그러면 먹어볼까요? 먹어볼까? 맛있네요. 죄송합니다. 이거 먹기 전에 한번 했어야 했는데 여기 하나 빈 게 있는데 어쩔 수 없죠. 방어예요. 공격하라고요? 사실 그런 댓글은 없었어요. 제가 하고 싶었어요. 이렇게 막장이라고 하나요? 쌈장? 이걸 이렇게 섞어서 초점이 하나도 안 맞는 것 같은데. 한 입 달라고? 아, 회 아무한테나 안 주는데. 마이무 10초만 사귀어달라고요? 시작. 안돼, 아까워. 아까운데 살. 우리 사이들 고추냉이는 다들 먹을 줄 아나? 고추냉이 맛있어요. 전 고추냉이 이렇게 넣어서 먹어요.
괜찮아, 괜찮아, 땡땡땡땡땡.
아, 콧물 나오네. 이거 다 먹을 때까지 있어줘야 돼요. 알았지? 요. 야, 사이야. 깻잎 싫다고요? 편식하지 마. 그럼 상추를 줄게. 짠. Who make this?